도 삼십이는 본 발명 매립체용 지뢰제거처리 건설기계의 분배투입장치 본체 내부로 구성하는 지뢰제거처리조절 부에 포함하는 지뢰제거조절 부에는 공유지 및 공유지수면 매립 공정 전후시에 구성된 한반도 중심지의 원형 삼천 칸 형태로 구성한 공유지수면 매립 설계지역의 반경 천이백 킬로미터 내부의 종전의 남북도로연결 북한 착공식 건설 현장에 투입된 다수개의 건설기계의 종류와 다수개의 지뢰를 제거 역할 분담을 마련한 우주발전 및 핵방사능 오염방지의 인공위성조절부와 인공분, 영토분쟁 해소조절부들로 연결한 외국에서 도입한 지뢰제거기를 도, 도시한 세부확대 특징을 보여주는 종전의 지뢰제거기의 정단면 위치 사시 구성도이다. 후원계좌는 부산은행 일공일 다시 이공오사 다시 삼공삼삼 다시 공공 이우성님 후원계좌로 입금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